나는 항상 안동이라는 조용한 도시에 살았다. 그곳은 하루하루가 일상의 끝없는 멜로디처럼 펼쳐지는 곳이었다. 나는 23살이었고 내 세계는 내 동네의 좁은 거리 너머로 확장된 적이 없었다. 아버지는 엄격했고 어머니는 조용했으며 나는 그냥 어떤 일이 일어나기를 기다리는 소녀였다. 그 어떤 일은 지수라는 형체로 다가왔다. 지수는 서울에서 고급 아파트 단지의 관리인으로 일했다. 그는 가끔 안동에 방문하며 항상 도시의 밝은 불빛들, 호화로운 생활 방식 그리고 내가 꿈꿔본 적도 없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가져왔다. 그는 이야기할 때 작은 디테일조차도 웅장하게 만들어주는 방식이 있었다. 아침의 커피향, 밤의 교통소음. 모든 것이 내 단조로운 삶과는 다른 세상처럼 들렸다. 어느 날 밤, 태양이 황금빛으로 하늘을 물들일 때 지수는 내 집에 왔다. 그는 아버지와 함께 앉아 있었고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긴급했다. 저는 당신의 딸과 결혼하고 싶습니다. 라고 그가 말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결혼하자마자 그녀는 저와 함께 서울로 가야 합니다. 내 심장이 뛰기 시작했다. 서울. 내가 단지 듣기만 했던, 상상하고 바라던 곳. 아버지는 주저했고 그의 손가락은 나무 탁자를 두드렸다. 지수, 남편은 가족을 부양하고 보호해야 한다. 그녀는 거기서 어떻게 살 것이며 무엇을 할 것인가? 지수의 눈이 내 눈과 마주쳤다. 그녀는 제 일을 도와줄 것입니다. 세입자들의 요청을 처리하고 그곳이 잘 운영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그녀는 혼자가 아닐 것입니다. 저와 함께 할 것입니다. 아버지는 한숨을 쉬었다. 나는 그녀가 고통받기를 원하지 않는다. 학대를 받기를 원하지 않는다. 당신께 맹세합니다. 라고 지수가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맹세처럼 들렸다. 그녀는 안전할 것입니다. 이렇게 내 삶은 바뀌었다. 나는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다. 흥분을 느꼈다. 안동의 느리고 숨막히는 리듬에서 벗어나는 생각은 나를 맛있는 불안감으로 채웠다. 나는 일하는 것에 신경 쓰지 않았다. 청소하거나 건물 주민들을 돕는 것에 신경 쓰지 않았다. 나에게 중요한 것은 떠나는 것이었다. 보고 경험하는 것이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보며 서울을 상상했다. 그곳의 공기는 다른 냄새가 날까? 도시의 불빛이 내 과거의 그림자를 잊게 해줄까? 나는 침대에서 몸을 돌리며 내 몸을 감싸 안았다. 곧 나는 알게 될 것이다. 결혼식은 빨리 진행되었습니다. 몇 주 만에 나는 단순한 흰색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내 손은 흥분과 긴장으로 떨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눈에서는 조용한 경고가 느껴졌지만 저는 두려움에 지배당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이것은 내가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지수의 손가락은 결혼식 동안 내 손과 맞잡혔을 때 따뜻했다. 그의 손길은 단단하고 안심이 되었다. 그가 준비됐어 라고 속삭일 때 나는 망설이지 않았다. 고개를 끄덕이며 내 운명을 미소로 봉인했다. 그날 밤 우리는 늦은 시간에 서울행 버스를 탔다. 도시의 불빛은 우리가 도착하기도 전에 나를 맞이했다. 황금빛 불빛들이 수평선까지 뻗어 있었다. 모든 것을 보며 숨이 멎는 듯했다. 높은 건물들, 사람들의 움직임, 나의 세상과 너무나 다른 세계의 맥박. 나는 지수의 이야기 중 하나에 들어온 것 같은 기분이 들었지만 이번에는 내가 그 이야기에 속하게 되었다. 그의 아파트에 도착했을 때 내가 느낀 것은 그 공간이 얼마나 작다는 것이었다. 하나의 방과 미니 주방, 겨우 돌아다닐 수 있을 정도의 작은 욕실. 하지만 지수는 틀리지 않았다. 깨끗했고 차가운 세라믹 바닥이 내 발 아래에 있었다. 많지는 않지만 그가 인정하며 목덜미를 긁적였다. 하지만 우리는 잘 해낼 거야. 나는 그를 바라보며 내 심장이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뛰고 있었다. 나는 좁은 공간이 두렵지 않아, 지수. 그 안에서 작게 느끼는 것이 두려워. 그의 시선이 부드러워졌다. 그는 다가와 내 귀 뒤로 머리카락 한 가닥을 넘겼다. 여기서는 그렇지 않을 거야. 나와 함께라면. 그리고 그날 밤 처음으로 나는 그를 믿었다. 서울에서의 첫날들은 새로운 감정들의 소용돌이였다. 나는 일찍 일어나 작은 주방에서 나는 신선한 커피 향을 느끼며 지수가 하루를 준비하는 것을 보았다. 아침에 태양이 아파트 창문을 통해 들어와 작은 공간을 비추고 어떤 방식으로든 모든 것을 더 아름답게 만들었다.
나는 한 가지 임무가 있다는 것을 알았다. 지수의 일을 돕고 주민들의 요청을 처리하며 그곳이 잘 운영되도록 유지하는 것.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공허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그것은 일이 아니었다. 작은 아파트나 건물의 주민들도 아니었다. 내가 뒤에 남겨둔 것들에 대한 그리움이었다. 다시는 볼 수 없는 사람들, 안동의 논밭, 그리고 모든 것이 너무나 새로운 곳에서 길을 잃은 느낌이었다. 하지만 지수는 항상 내 곁에 있었다. 그는 하루가 끝날 때쯤 피곤하지만 진솔한 미소를 지으며 나에게 다가왔다. 오늘 어땠어? 라고 그가 물었다. 나는 감정 없이 대답했지만 어느 날 밤 우리가 테이블에 앉아 있을 때 그는 나를 더 주의 깊게 바라보았다. 너가 달라졌어. 무슨 일이 있었어, 아흘람? 나는 그를 바라보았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다. 내가 무엇을 말할 수 있을까? 내가 길을 잃을까 두려운 것? 서울에서 나의 자리를 찾지 못할까 두려운 것? 그는 내 손을 잡았다. 마치 내가 느끼고 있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처럼. 나는 내가 외롭다고 느끼는 것을 원하지 않아, 아흘람. 여기서는 절대. 내가 집처럼 느낄 수 있도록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거야. 나는 그에게 미소를 지으며 그의 손을 부드럽게 만졌다. 그는 몰랐지만 그 말들이 나에게 힘을 주었다. 아마도 정말로 내가 이 삶에 적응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주었다. 그리고 그는 나를 입맞추었다. 부드러운 입맞춤이었지만 약속으로 가득 차 있었다. 마치 그가 그 간단한 제스처로 내 고통에서 나를 구해주고 있다는 듯했다. 그 순간 그리움과 두려움, 모든 것이 사라지는 듯했다. 나는 우리 사이에 더 깊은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알았다. 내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던 것, 단순한 삶에서의 탈출로 시작한 것이 이제는 더 깊은 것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날들은 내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빨리 지나갔다. 서울에서의 삶은 내가 알고 있던 모든 것과는 다른 리듬을 가지고 있었다. 지수와 나는 매일 조금씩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되었다. 그는 세상을 보는 나만의 방식이 있었고 나도 내 방식이 있었다. 하지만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것은 그가 나를 얼마나 생생하게 느끼게 해주었는지, 가장 단순한 것들 속에서도 나를 그렇게 원하게 만들었다는 것이었다.
주말이 되면 건물이 조용해질 때 지수와 나는 서울을 걸으며 도시의 숨겨진 구석을 탐험했다. 나는 그가 사람들과 대화하는 모습을 보았다. 항상 친절하고 항상 미소를 지었다. 그는 세상을 정복하는 방법을 아는 것 같았다. 그리고 나는 그와 함께 내 자리를 정복하는 법을 배우고 있었다. 어느 오후 조용한 공원을 걷다가 그는 멈춰서 나를 바라보았다. 그 모습에 나도 멈추게 되었다. 잘 적응하고 있어. 내가 느껴 그는 미소를 지었지만 그의 눈에는 내가 완전히 이해할 수 없는 강한 무언가가 있었다. 네가 나와 함께 해줘서 행복해, 아흘람. 나는 그를 바라보며 내 안에서 무언가가 자라는 것을 느꼈다. 내가 존재하는지조차 모르던 욕망이 이제는 끊임없는 존재처럼 느껴졌다. 나도 행복해, 라고 대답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행복이 아니었다. 자연스럽게 형성되고 있는 연결고리, 그것이 나를 두렵게 했다. 그날 밤, 그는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며 나는 잠시 그를 지켜보았다. 그는 매우 집중하고 자신감이 넘쳐 보였다. 그리고 나는 우리 사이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의 깊이를 이해하려고 했으며 내 삶이 영원히 변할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나는 미래가 우리에게 무엇을 가져다 줄지 몰랐지만 그 순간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다. 그와 함께 있고 싶었다. 하지만 내면에서는 의문이 자라났다. 내가 느끼는 것이 사랑인지, 욕망인지, 아니면 단순히 더 큰 무언가에 속하고 싶은 필요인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내가 확실히 알고 있는 것은 내가 그에게 빠져들고 있다는 것이었다. 그리고 그것이 어딘가에서 나를 두렵게 했다. 지수와 나의 일상은 점점 더 깊어졌다. 그는 항상 배려해주고 항상 도움을 주었지만 그의 눈빛에는 나에게 숨겨진 비밀이 있는 것 같았다. 그가 결코 완전히 공유하지 않는 무언가. 때때로 그가 나를 먼 눈빛으로 바라볼 때 나는 그가 나와는 다른 곳에 있는 것처럼 느꼈다. 마치 그의 삶의 일부가 그가 말하는 것과는 너무 다른 서울의 세계에 여전히 붙잡혀 있는 것 같았다. 어느 날 밤, 긴 하루의 일과 후 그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식당에서 저녁을 함께 하자고 초대했다. 그곳은 아늑하고 부드러운 조명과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차 있었다. 따뜻한 음식의 향기가 나를 조금 편안하게 해주었다.
저녁 식사 동안 그는 그리 많이 말하지 않았다. 그것은 그에게는 드문 일이었다. 나는 우리 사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고 했으며 내 생각에 빠졌다. 내가 기대했던 것 이상의 무언가였다. 깊은 것이었지만 동시에 두렵기도 했다. 그때 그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마치 내 말을 조심스럽게 재는 듯한 느낌이었다. 아흘람, 나는 내 과거에 대해 많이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걸 알아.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경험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도피가 아니란 걸 알고 있으면 좋겠어. 나에게는 진짜란 말이야. 나는 그를 바라보며 그의 말 뒤에 숨겨진 진정한 메시지를 이해하려고 했다. 당신은 이게 무엇을 의미할지 두렵죠. 그렇죠? 내가 물었다. 그는 즉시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우리 사이의 침묵은 무거웠지만 동시에 나에게 희망을 주는 방식이었다. 그는 천천히 마음을 열고 있었다. 나는 그저 기다리면 되었다. 날들이 지나면서 우리 사이의 욕망은 커져갔다. 대화와 은밀한 시선, 우리의 손이 부드럽게 닿는 순간들은 점점 더 만질 수 있는 긴장감으로 가득 차게 되었다. 나는 이제 내가 느끼는 것에 의심이 없었다. 지수는 단순한 남편이 아니었다. 그는 나의 닻이자 폭풍이었다. 동시에. 어느 날 밤, 아파트에서 또 하루의 일을 마친 후 그는 나를 가까이 끌어당겼고 내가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기도 전에 그의 입술이 내 입술 위에 닿았다. 그 키스는 뜨겁고 긴급했다. 마치 우리가 드디어 우리 사이에서 분명해진 것을 받아들이는 듯했다. 우리는 그 순간에 몸을 맡겼고 몇 달 동안 쌓인 긴장이 해소되며 우리의 몸이 열정적인 포옹 속에서 만났다. 더 이상 말은 필요 없었다. 오직 행동만 있었고 마치 우리를 드디어 해방시키는 것처럼 욕망이 맥박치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그의 품에서 깨어났다. 그의 몸의 열기가 여전히 나를 감싸고 있었다. 나는 우리 사이에 연결고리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 어떤 두려움이나 의심을 초월하는 무언가. 그것이 분명했다. 나처럼. 하지만 내 안의 한 부분은 여전히 물었다. 이게 어디까지 우리를 이끌 수 있을까? 그런 반성의 순간에 지수가 나를 바라보며 차분한 미소를 지었다. 나는 절대 너를 불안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어, 아흘람. 너는 지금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이야. 나는 그에게 미소를 지으며 평화로운 감정을 느꼈다. 아직 모든 답을 알고 있지는 않았지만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다는 것을 알았다.
이 이야기에 감동을 받았다면 어떻게 전개되는지 더 보고 싶다면 채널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여정의 어떤 장도 놓치지 않도록. 새로운 영상마다 더 많은 놀라움, 더 많은 로맨스, 그리고 어쩌면 당신의 마음을 울릴 더 많은 욕망의 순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하고 이 이야기에 함께하세요.